연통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북한 이슈를 풀어드리는 북문으로 들어서의 맹찬영입니다. 지난 유월 이십구일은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최고인민회의에서 국무위원장에 추대된 지 사 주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. 김정은 위원장이 공식 집권한 것은 이천십이 년이죠. 천구백팔십사 년생인 김 위원장이 한국 나이로 서른일곱 살, 만 서른여섯 살에 불과하지만 집권 경력은 벌써 구 년째가 됐습니다. 제가 새삼스럽게 김 위원장의 나이와 집권 경력 얘기를 꺼낸 것은 우리가 흔히 김 위원장을 젊은 지도자 또는 어린 지도자 이렇게 얘기할 때 부지불식간에 갖게 되는 선입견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해보고자 하는 겁니다. 나이가 젊어서 여전히 경험이 부족하고 불안정하다 이런 생각을 갖기가 쉬운데 사실은 집권 경력과 정상 외교의 경험을 보면 시각을 바꿔야 할 것 같습니다. 우선 김 위원장의 집권 경력은 남북한과 주변 사 대 강국 지도자 총 여섯 명 중에서 세 번째로 깁니다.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제삼 대 러시아 대통령에 취임한 것이 지난 이천 년이니까 가장 빠릅니다. 그 다음으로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이천육 년에 일 차 집권을 해서 두 번째로 깁니다. 이천십이 년에 집권한 김 위원장은 그 다음이죠. 시진핑 주석이 중국 국가주석에 취임한 것이 이천십삼 년 삼월이고요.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이천십칠 년 일월부터 대통령 임기를 시작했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은 이천십칠 년 오월에 취임해서 가장 최근에 정상의 자리에 올랐습니다. 김 위원장의 정상 외교 경험도 만만치 않습니다. 우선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는 세 번 만났습니다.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는 다섯 번이나 만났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과도 지금까지 네 번 만났습니다. 김 위원장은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는 작년 사월에 블라디보스토크로 기차를 타고 가서 처음 만났습니다. 이 밖에 베트남과 쿠바의 정상과도 회담을 했습니다. 이 정도의 집권 경력과 그리고 정상회담 경험이 있다면 나이가 비록 젊지만 상당히 노련하다고 봐야 하지 않을까요? 북한의 정치체제는 민주적인 선거제도를 통해서 주기적으로 교체되는 남한과는 다릅니다. 그러니까 김 위원장의 건강이 허락하는 한 집권 기간은 앞으로 훨씬 더 길어질 가능성이 큽니다. 더 노련해지고 더 능수능란해지겠죠. 현재의 남한과 주변 사 대 강국 지도자들이 현직에서 모두 물러난 뒤에도 김 위원장만 홀로 권좌를 지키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이런 김 위원장에게 휘둘리지 않으려면 우리도 더 긴 호흡으로 북한을 상대할 전략을 고민하고 시스템을 만들어야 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북한에 관한 더 자세한 소식은 제가 일요일 밤 아홉 시에 진행하는 한반도는 지금에서 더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연통TV 제작진에게 큰 힘이 됩니다.